안녕하세요. 보드랜드의 망고샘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할 보드게임은 단체로 할 수 있는 오름차순 빙고게임 스트림스입니다. 이 스트림스는 7세 이상 할 수 있고요. 10분 정도 소요되고 1명부터 200명까지 가능해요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많은 숫자 타일들이 있는데요. 이 숫자 타일을 오름차순으로 나열해서 가장 많은 점수를 얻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아이들하고 할 때는요, 우선 오름차순이 어떤 건지 알 필요가 있어요. 오름차순은 작은 숫자가 먼저, 큰 숫자가 나중에 나오는 것이에요. 이렇게 사람도 오름차순으로 작은 아이가 먼저, 점점점 큰 아이로 이렇게 나열할 수 있고요. 숫자도 0부터 0, 2, 4, 6, 8, 10 이렇게 크게 갈수록 커지면 오름차순이고요. 한글도 기역부터 히읗까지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도 오름차순입니다. 박스를 열면 이렇게 워크시트가 있어요. 각자 이 워크시트를 한 장씩 게임을 하면 나눠봤고요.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. 이 워크시트에 이 게임에 대한 아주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. 자, 우선 각자 이름을 쓰고 점수를 여기에다가 마지막에 표시를 할 거예요. 타일을 놓는 게임판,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에 타일이 들어있어요. 40개가 들어있어요. 이 워크시트를 살펴보면 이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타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어요. 1부터 10까지는 각각 타일이 한 개씩 들어있고요. 11부터 19까지는 두 개씩 있어요. 20부터 30까지도 하나씩 있고요. 별 모양의 조커가 있어요. 자, 스트림스의 가장 중요한 거는 번에 타일을 뽑았을 때 그 타일은 이 네모칸에 무조건 써야 돼요. 모두 썼을 때 그 다음 타일을 뽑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웃한 같은 숫자는 오름차순으로 봐준다는 뜻이에요. 이게 뭐냐면요. 11부터 19까지는 두 개씩 타일이 들어있어요. 만약 제가 11을 뽑았어요. 그런데 11이 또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. 11을 뽑아서 여기 쓰고 여기 11을 이렇게 쓰면 오름차순으로 점점 큰 수라고 인정해 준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절대 수정 불가예요. 그래서 아이들하고 할 때는 이렇게 지울 수 없는 사인펜인 게 좋아요. 그러면 어떻게 점수를 얻는지 볼게요. 자, 여기 작은 수, 이 40개의 타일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1, 가장 큰 수는 30이에요. 만약 타일을 뽑았을 때 1이 나왔다면, 자, 여기 쓰는 게 제일 좋겠죠. 또 30이 나왔다면 이 끝에 쓰는 게 좋겠어요. 왜냐면 30보다 큰 수는 없으니까요. 이제 타일을 한번 뽑아볼게요. 총 20개의 타일을 뽑을 거예요. 자, 타일을 뽑았더니 18, 18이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무조건 써야 돼요. 1부터 30까지 숫자 중에 40개의 숫자 중에서 자, 20개의 칸이 있어요. 어느 정도 쓸까요? 이 정도 쓸게요.
자, 보지 않고 타일을 뽑을 거예요. 29. 자, 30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쓸 거예요. 11에서부터 19까지는 타일이 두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18을 뽑았어도 18이 또 나올 수도 있지만 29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20에서 30의 숫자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29는 더 이상 나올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. 이번에는 23이 나왔네요. 무조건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져야 돼요. 23 여기 뽑았더니 22가 나왔어요. 그럼 23 바로 앞에다 써야죠. 19가 나왔어요. 여기 18 뒤에다가 쓸게요. 또 다 썼으면 또 뽑을게요. 12가 나왔네요. 12는 이쯤 쓸게요. 또 10이 나왔네요. 12가 또 나왔어요. 왜냐면 11과 19는 두 개씩 나오니까 12가 이제 두 개 나왔으니까 이제 12는 절대 나올 수가 없겠네요. 자, 12가 여기 있는데 자, 여기다 쓸게요. 여기 설명해 보면 이웃한 같은 숫자는 오름차순으로 인정해 준다는 뜻이에요. 자, 13. 또 18이 나왔어요. 이제 18도 두 개가 나왔으니까 더 이상 나올 일이 없겠네요. 네, 여기다 쓸게요. 인접한 18은 오름차순으로 인정이요. 조커가 나왔어요. 이 조커는 아무데나 표시 별 모양을 그리면 돼요. 자, 조커가 나왔을 때 별 모양을 그리면 얘는 오름차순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. 이제 26 여기다 쓸게요. 짠, 17 여기 사이에다 쓸게요. 그런데 14나 15가 나오면 안 되는데 이제는 7개 남았어요. 9. 자, 8. 오늘 잘 뽑아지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남았네요. 칸도 5개 남았고 뽑아야 될 타일도 5개 남았으니까 짠, 4. 자, 1, 2, 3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써놓을게요. 24. 24가 나왔는데 22, 23. 자, 더 이상 연결할 곳이 없네요. 자, 그래도 무조건 써야 돼요. 이 사이가 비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저는 그냥 이렇게 쓸게요. 자, 아무 곳이나 써야 돼요. 저는 여기다 쓸 거예요. 이제 3개 남았어요. 13, 13. 아, 13 쓸 데가 없어요. 저는 그냥 여기다 쓸게요.
이제 그냥 여기다 쓸게요. 11. 마지막. 자, 순간순간 판단을 잘 해야 되겠죠? 무조건 써야 되니까. 그럼 점수 계산이 제일 중요한데요. 어떻게 점수 계산하는지 한번 볼게요. 한 칸이 연결됐다면 점수를 안 주겠다는 거예요. 두 칸이면 1점, 세 칸이면 3점. 자, 오름차순으로 많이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점수가 높아지는데요. 자, 만약에 쭉 해서 계속 커지는 숫자가 20칸 유지된다면 300점까지 최고 점수 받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숫자가 커져야 되는데 점점 작아지고 있네요. 그럼 여기 끊을 거예요. 그래서 얘 한 칸은 0점. 여기까지 계속 쭉 커지는 게 보이나요? 쭉 커지고 있어요. 그러다가 이 앞에서 작아지죠? 그럼 여기까지 끊어서 계산을 할게요. 자, 35점이에요. 이 하얀 부분을 볼게요. 35점. 자, 조커도 오름차순으로 연결된 걸로 보는 거예요. 26. 아, 그런데 여기 작아졌으니까 여기까지 끊을게요. 쭉 갈수록 커지고 있죠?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이면 5점. 자, 여기는 11, 29. 커지고 있는데 29 다음에 작아졌네요. 그럼 여기서 끊고, 자, 두 칸이면 1점을 얻을 수 있어요. 구간별로 나누어서 점수를 얻을 거예요. 한 칸은 0점. 그럼 제 총 점수는 35 더하기 5 더하기 1, 41점이네요. 이렇게 여기 보면 검정색은 상급자 버전이에요. 이거는 처음에 플레이할 때 사용하지 않고요. 아이들하고 할 때는 이 앞에 하얀색으로 점수를 계산할 거예요. 저희는 가끔 집안일 청소하거나 설거지, 쓰레기 버리는 귀찮은 일을 할 때 스트림스 한 판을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진 사람이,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이 쓰레기 버리기 이렇게 하면 더 게임에 몰입할 수도 있고 또 즐거운 추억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단체 게임으로, 아이스 브레이킹 게임으로 유명한 스트림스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재미있는 시간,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